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사회적 협동조합 다울숲에서 숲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전현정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공기정화 키트를 이용한 테라리움을 만드는 수업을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해요. 여러분, 매일 우리가 숨을 쉬는데 얼마나 우리 주위에 있는 공기가 깨끗할까요? 사람은 하루에 2만 번 이상 숨을 이렇게 쉰다고 해요. 실내 공기가 오염되면 우리의 건강도 나빠질 수 있죠. 숯은 공기 중의 냄새와 유해 물질을 흡착해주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자연의 필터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뒤에 보이는 이 초록색 이끼는 습도를 조절하고 눈의 피로도 덜어주는 아주 착한 식물이랍니다. 보내드린 공기정화 키트 안에는 이렇게 편백볼이 들어있어요. 이 편백볼은 굉장히 좋은 나무의 향기가 있습니다. 기분이 우울하거나 마음이 조금 뒤숭숭할 때는 이렇게 편백볼을 한번 만져보세요. 또 가까이에서 향기를 맡으면 마음이 편안해질 겁니다. 편백볼의 향기가 날아갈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차가운 물에 한번 1시간 정도 담가두세요. 그 다음 체에 받쳐서 말린 다음에 주머니 안에 넣으면 다시 편백볼의 좋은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이 자연의 재료들을 이용해서 나만의 미니 정원을 만드는 테라리움 활동, 지금부터 한번 같이 해보실까요? 먼저 유리 용기를 꺼내보세요. 유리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네, 유리 용기를 평평한 테이블 위에다 놓고요. 일본이라고 쓰여져 있는 이 돌을 투명한 유리그릇 안에 부어볼 겁니다. 먼저 이렇게 지퍼백에 있는 곳을 오픈하시고요. 그냥 쭉 부어주세요. 전체를 다 부을 겁니다. 그 다음 보내드린 수저를 이용해서 평평하게 펴주세요. 식물이 튼튼하게 자랄 수 있는 배수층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검은색 2번 봉투를 준비해 주세요. 한꺼번에 확 쏟아버리면 안 되겠죠? 수저를 이용해서 동그랗게 겉에부터 둘러주세요.
그 다음에 3번 한꺼번에 다 쏟지 않고요. 수저를 이용해서 적당하게 앞쪽부터 조금씩 조금씩 부어줍니다. 그 다음 평평하지 않고요. 약간 움푹하게 계란 후라이를 생각하시면서 속 안에는 살짝 들어가게 해주세요. 이 부분에는 4번 흙을 여기 가운데 부분에다 넣을 거예요. 수저를 이용해서 한 수저 넣겠습니다. 이렇게 흘릴 수 있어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넣은 다음에는요, 집에 가지고 계신 분무기를 이용해서 물을 좀 뿌려주세요. 그리고 식물들을 이곳에다가 저희가 심어줄 겁니다. 나머지 흙도 이곳에다가 넣어줄 겁니다. 네. 그 다음 수저로 한번 흙을 좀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끼를 이렇게 펴서 유리병의 뒤쪽으로 이렇게 병풍처럼 깔아주시면 좋습니다. 이끼를 한쪽으로 꾹꾹 눌러서 심어주세요. 다육이를 어떤 디자인으로 하면 예쁠까 생각해 보셨어요? 젓가락을 이용해서 다육이를 심을 곳을 구멍을 내주세요. 돌돌돌돌. 다육이는 뿌리가 있건 없건 생명력이 강해서 잘 자란답니다. 이렇게 해서 다육이를 꼭꼭꼭꼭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식재가 돼요. 그 다음 또 이렇게 다육이끼리는 서로 붙지 않는 게 좋아요. 또 여기 보이는 하얀 다육이도 저는 한쪽에다 좀 넣어줄 거예요. 그 다음 까만 숯을 준비해 보세요. 어느 곳에 넣는 게 이쁠까요? 저는 이쪽에다 한번 넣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에다도 넣었어요. 7번이라고 쓰여져 있는 예쁜 색 돌이 있습니다. 얘를 솔솔솔솔 수저를 이용해서 흙이 안 보이도록 뿌려줄 겁니다.
8번 봉투에 들어있는 미니어처들이 있을 거예요. 이것을 이용해서 한번 나만의 미니 정원을 이쁘게 한번 꾸며볼게요. 빨간 버섯을 한쪽에다 쭉 꼽았습니다. 또 솔방울도 있었네요. 이쁜 솔방울도 놓고요. 버섯 요정을 가운데다 이렇게 놓을 거예요. 그 다음 하얀 샛돌을 앞쪽에다 쭉 놓아줄 겁니다. 네. 또 이 봉투 안에는 예쁜 무당벌레 세 마리가 들어있어요. 근데 작은 무당벌레를 이쪽에다가 이렇게 쫙 붙일 거예요. 또 한 마리 무당벌레가 있네요. 어디에다 붙이면 이쁠까요? 친구 무당벌레 한쪽에다가 쫙. 네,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은요, 한번 젓가락을 이용해서 돌들을 살짝 펼쳐주세요. 식물의 사이사이를 잘 보시고 마지막 작업으로 모양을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다 완성했어요. 그럼 이 친구들 오래오래 보려면 어떻게 관리해야 될까요? 제가 중요한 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숯과 이끼에게 물을 충분히 뿌려주세요. 다육이에게 직접적으로 물을 뿌리는 것보다 이끼 쪽으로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 이 테라리움은 단순한 장식품이 아니에요. 자연과 내가 하나가 되는 연결고리입니다. 오늘의 이 시간이 힐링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이렇게 자연을 손으로 만지고 느끼는 시간을 종종 가져보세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